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하나, 아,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일 저녁에 달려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요, 오늘 이렇게 나와 하나님 앞에 찬양 부르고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팔월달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요, 벌가불 영상으로 말씀을 듣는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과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오늘 이 팔월 첫 번째 주일 저녁 때 달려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아, 오늘 저녁을 벌써 세 주째인가요? 못 드리고 처음 드리게 되는데, 여러분들 코로나 사 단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예, 저녁 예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때 나와서 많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이제 하나님 사랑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물론 다음 주에도 어, 저녁 예배 드림, 금주부터 또 금요 기도에도 어, 금요일 날 아홉 시에 에, 금요일 날 드리도록 합니다. 오늘 예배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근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에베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가 전염병이잖아요. 전염병에 쉽게 감염되지 되는 이유는요, 왜 그럴까요? 저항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항력이 약하면요, 금방 감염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저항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예요? 어떤 이들은 예방주사도 맞고요. 어떤 일은 잘 먹고 어떤 일 운동도 하고 그러잖아요. 왜? 저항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사단의 공격을, 공격에 저항, 우리가 저항력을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 원수 마귀의 그런 공격에 우리는 저항력을 반드시 키워야 됩니다. 그러면 그 방법이 뭘까요? 그 방법이 뭘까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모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무장을 할 때 강한 저항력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충만해 보세요. 기도로 무장해 보세요. 예수님 모시고 살아보세요. 성령 충만해 보세요. 그러면 속 사람이 강건하게 되니까 강한 저항력을 가지고 세상의 어떤 위협도, 세상의 어떤 유혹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밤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속 사람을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비결이 바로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간단간단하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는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개체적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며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우리를 사회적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믿음 안에서 한 가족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요, 우리가 모두가 다 한 가족이라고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하나로 뭉쳐야만이 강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뭐 각 족속에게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로 뭉치면 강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모두 한 조상으로부터 나온 가족이, 가족이나 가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의 공동체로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절대적 권한을 가진 하나님 안에서 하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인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알게 되면요, 강력한 저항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서로 합력하여 하나가 될 때 강한 저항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올림픽, 올림픽 하고 있잖아요. 올림픽 선수들 보세요. 외부에 그 방청객, 그러니까 응원단이 없어요. 그런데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요, 자기들끼리 힘차게 응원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가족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되어 강력한 저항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부모가 그랬대지요. 임종 직전에, 임종 직전에 나뭇가지 이런 것을 어? 네 개를 가져왔다고 그러지요. 왜 네 개를 가져왔는 거 아니? 이 부모에게는요, 이 아버님에게는요, 어? 임종 직전에 아들이 넷이 있었습니다. 아들 넷을 불러온 거예요. 그리고 어? 이런 막대기 여덟 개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어? 아, 어, 다섯 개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임종 직전에 이 아버지는 이 나무조각 하나를 그냥 딸랑 꺾었다는 거예요. 꺾었다는 거예요. 꺾이지요. 그런데 이 나무 조각 네 개를 한꺼번에 묶어서 꺾으려니까 꺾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뭐라고 하는 거니? 너희들은 내가 죽어들랑 하나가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 그래 너희들 이 험난한 세상 살 수 있다. 마지막 유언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 지금 우리 시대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어려운 때에 우리 모두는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가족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가족들을 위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가족들을 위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체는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것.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어요. 서로 서로 가족을 위해서, 서로 지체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하나님 아버지에게, 아버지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랬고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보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기도는 성도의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정을 위한 기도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의 기도 내용이 무엇인가요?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그랬지요. 그러니까 외모, 경제력 등 겉사람에 신경 쓰면 순수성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강력해지면 육적으로도 연약한 부분을 극복할 수가 있고요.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져 내 영은 날로 날로 새롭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하고 있지요. 예수님은요, 겉사람이 아닌 내 속사람의 강건함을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속사람, 내 자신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중보기도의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요, 그 강건해지는 비결을 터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일까? 음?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비결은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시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내 속에 계셔야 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 주님의 영, 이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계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모실 때 불편하게 하면 안 되고요, 근심하게 하면 안 되죠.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성령님께서 불편해 하실까요? 언제 불편해 하실까요? 내 마음속에 이 성령님이, 이 성령님이, 성령님이 주권자로 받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이 될 때에 불편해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음? 또 한 가지는 죄가 들어왔을 때에 그때 불편해 하시고, 어? 그리고 결국엔 어떤 때는 나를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비결은 예수님이 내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속에 계시도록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속사람이 건강해지는 비결이 바로 뭘까요? 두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랑을 깨달아야 될까요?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의 넓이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의 넓이 얼마나 넓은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이 없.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남자든 여자든 차별이 없어요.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든 노년이든 차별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를 깨달아야 돼. 길이, 길이. 그러니까 창세전부터 영원까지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랑의 깊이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가장 타락한 사람을 구원할 만큼 충분히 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깊다, 깊이가 이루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랑의 높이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그 사랑을 누구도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깨달아야 되고요, 하나님 사랑의 높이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성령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라. 이 깨달음 속에서 여러분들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속사람을 강건케 하기 위해서는요, 강건한 자에게 주어지는, 속사람이 강건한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려면 희생에 따라야 되겠지요. 희생, 희생. 속사람이 강건하면 결국에 자기의 희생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슨 복을 받을까요? 뭐 제가 누누이 얘기합니다마는 우리가 복 받으려고 하나님 믿는 건 아닙니다마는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어떤 복을 받을까요? 두 가지를 말씀할. 첫째는요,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음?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어떤 복을 받는다고요? 온갖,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신다고 이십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넘친다고, 그래 넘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오전 설교 때 사무엘에 대한 설교 들었습니다마는 한나에게 보세요. 한나 여인에게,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에게 사무엘만 자녀가 없었던 그에게 사무엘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세 아들과 두 딸도 더하게 줬던 것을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넘치도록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넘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도 보세요. 솔로몬도 성경에 보니까요, 부귀와 영화까지 더 넘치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입술이 짧아 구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주시는, 다시 말하면 풍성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어떤 축복일까요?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히 가도록 임한다는 사실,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 다시 말하면 영광이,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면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요? 그 우리가 예수 믿고 축복받고 사랑받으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이룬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감사하게 되고 더 감사하게 더 감사하게 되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강건한 자는 면역력이 강해서 전염병에 쉽게 감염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속사람이 강건하면 긍정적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불만, 불평은 떠나게 됐습니다. 불만, 불평을 오질 않습니다. 왜? 속사람이 강건해 긍정적으로 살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 보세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왜? 속사람이 강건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속사람을 강하게 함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기를 바라면서 이 오늘 팔월 일일입니다. 이 팔월 달에 여러분들 모두가 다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면서 주님의 은총이 이 팔월 달에도 넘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모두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속사람이 강건해서 하나님 사랑을 능히 능히 주여 받으면서 그리고 축복을 받으며 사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간도 속사람이 강건해서 한 주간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팔월 첫 주 예배 드렸지요. 어, 다음 주에도 아, 주일 오전 예배는 일곱 시, 여덟 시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녁 예배 드립니다. 또 금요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칠월달 승리하셨는데 이 내일부터 파, 오늘부터 팔월이 됐습니다만은 팔월달 믿음으로 승리하실 바, 무더위 속에서 신앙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전 설교도 여러분 드렸습니다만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로 팔월달 반드시 무더위도 이기고요, 이 어려움도 이기는, 코로나 시대의 어려움도 이기는 우리 산돌의 식구들 되기를 바라며 새벽 기도도 꼭 나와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달부터는 이제 양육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몇 명이 되든지, 예? 제가 이제 주일날 오후반, 그 다음에 평일, 어, 어, 평일반, 그 다음에 평일 저녁반 이렇게 해서 나눠서 예, 양육반 훈련하겠습니다. 꼭 신청하셔서 열심히 우리 한번 구월 달부터는 열심히 훈련 받읍시다. 사 단계든 뭐 오 단계든 육 단계든 훈련은 이제, 어, 예방수칙 지켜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총 이번 주간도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크신 은총이 오늘 이렇게 주일 저녁 때 예배 달려나와 예배하고 또 믿음으로 결심하고 결단하고 또 성령 충만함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